이번에 이제 글씨 써지는 motion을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글씨 써지는 거에서 캘리그라피를 이제 이미지를 찾아서 그거를 갖고 와서 이제 에펙에서 이제 그 캘리그라피 이제 이쁜 글씨 써진 거 그 모양을 그대로 한번 써지는 motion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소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자, 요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렇게 확대해 주신 다음에, 자, 얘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써질 거라서, 이렇게 써질 거라서, 자, 여기다가 먼저 모양을 이렇게 좀 하나 만들어 놓고, 네모를 하나 만들어 놓고, 이 점들이, 이 점들이 이동을 해서, 이동을 해서 여기를 이렇게 가득 채울 거예요. 여기까지. 이렇게. 자, 이런 이제 이런 motion으로 도형 그 모형 변하는 motion을 좀 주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여기 위에다가 이제 좀 작성을 해줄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흰색 때문에 너무 눈이 부시니까, 자, 요거 T 눌러서 opacity입니다. Opacity T 눌러서 얘를 한 삼십 퍼센트까지 좀 줄여주세요. 삼십 퍼센트까지. 그리고 나서 pen tool로, pen tool로 여기 앞에다가 네모를 그려줄 건데요. 네모를 그려줄 건데 이 이미지가 조금 더 움직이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이미지 여기 앞에 요 자물쇠 있죠? 여기 체크해 주시면은 이렇게 잠깁니다. 레이어가 더 이상 레이어는 선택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디귿자 여기 앞에 사각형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세요. 점을 네 군데 찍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뭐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모양 라, 네모를 그렸으면 저희는 이제 요거 스트로크라는 항목을 쓰지는 않을 거예요. 얘를 쓰지는 않을 거고 요 필만 사용을 할 겁니다. 필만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자, 필에 여러분들이 글씨 색상 넣어주고 싶은 거 solid로 색상 하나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색상, 그리고 스트로크는 안 쓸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필의 컬러 solid 컬러로 진행을 할 거고요. 스트로크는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여기 이제 요 점을 가지고 움직일 건데, 여기 shape layer 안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컨텐츠라는 항목이 있고요. shape 일 번이 있습니다. shape 일 번 안에 path라는 항목이 있어요. 여기 이제 path를 열어주시면 이제 path toggle이 있는데, 처음에 영 프레임이에요. 영 프레임, 영 프레임에 toggle을 눌러줍니다. toggle을. 그리고 한 삼 프레임 뒤에, 삼 프레임 뒤로 갈 건데, 여기 이렇게 삼 프레임으로 옮겨주시거나, 삼 프레임으로 옮겨주시거나 아니면은 자, page down하고 page up 버튼이 있어요. 방향키 위에 있는 거. 여러분들 방향키 위에 page up이랑 page down이 있는데, page down을 누르면 일 프레임씩 이렇게 앞으로 가고요. page up을 누르면 앞으로 이렇게 옵니다. 다시 되돌아와요. 그래서 이걸로 삼 프레임 정도 이동해 주시고, 여기 이 점을 자꾸 움직여 주셔야 되는데, 점을 잡고 지금은 네 개가 다 선택이 되어 있어서 안 움직여, 이렇게 전체가 움직여지니까 Alt키를 누르고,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로 점만 선택합니다. 이렇게 점만. 그리고 점을 한 여기 글씨의 반 정도 이렇게 이동시켜 줄게요. 그 다음에 또 page down 세 번 눌러서, 아, page down 세 번 누르기 전에 이제 다시 원래대로 가서요. 여기 점을 또 추가를 해주셔도 되고, 이런 직선 경우에서는 그냥 page down 세 번에 얘네를 더 이동시켜 줘도 되죠. 여기까지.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늘어집니다. 아니면은 중간에 keyframe 넣지 마시고 그냥 육 프레임까지 해서 라인을 이렇게 쭉 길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자, 문제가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여기서 여기가 안 보여야 돼요. 요 밑에 요만큼 튀어나오는 게 여기가 안 보여야 되거든요. 근데 얘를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쭉 빼주시게 되면은, 자, 빼주시게 되면 여기 이만큼 보이게 되죠. 빼주시게 되면은. 그래서 요렇게 넣으면 글씨가 안 이뻐지기 때문에 요거를 좀 이쁘게 해주기 위해서, 자, 여기 삼 프레임 뒤에 삼 프레임 뒤에 여기를 이 얘를 이동을 시켜주는데 이 부분 요렇게 좀 잡아주는 겁니다. 요렇게 여기 요렇게 중간까지 중간까지 껴주시고, 그리고 삼 프레임 뒤에 또 페이지 다운 세 번 눌러서 여기다 점을 찍어주는 거예요. 절대 파고들면 안 되는 위치. 점을 찍고 여기 위에다가도 점을 찍고, 뭐 굳이 위에는 안, 적, 안 찍어도 되는데, 그래서 얘를 안으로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요렇게 만들어져요. 이만큼 겹치는 부분이 없어진다는 얘기죠. 글씨 써지는 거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잡아줍니다. 디테일하게. 자, 추가적으로 이제 이번에는 얘가 여기 밑으로 이렇게 나와야 돼요. 자, 여기 한번 보시고 따라 하셔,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여기 지금 현재 육 프레임인데 여기다가 튀어나오는 부분에다가는 자, 점을 찍어줄 거예요. 점을 여기다 하나 찍고 여기다 점을 찍고, 얘는 있으니까 여기다가 양쪽에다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를 더 찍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요 점을 요 점을 이쪽으로 옮길 거예요. 얘도 요 점을 이쪽으로 옮기는 거죠. 자, 그래서 점을 추가로 해- 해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추가로 점을 찍고 삼 프레임 뒤에 점을 이동합니다. 한 반 정도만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 점 찍고 페이지 다운 세 번 눌러서 이렇게 쭉 내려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또 나와야 되니까 또 나와야 되니까 점을 이렇게 두 개, 여기는 하나 찍고 삼 프레임 뒤로 가서 이동시켜 주는 거죠. 여기서도 뭐 두 번, 두 번에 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한번 나가서 여기 또 점 찍고 삼 프레임 뒤에 이동시켜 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이 지금 분홍색 이 면이, 이 분홍색 이 면이 자, 플레이가 됐을 때 요렇게 돼요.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결과물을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잖아요. 어떤 느낌으로 나올 건지, 어떤 느낌으로 나올 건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자, 아까 전에 여기 이미지 한 거 여기 백 퍼센트로 다시 바꿔주고, 잠금 푼 다음에 백 퍼센트 다시 넣어주시고요. 요거 얘를 밑으로 보냅니다. 저희 폭죽 만들 때 위에 라인이 있고 밑에 컬러가 있어서 그 컬러를 집어넣었을 때 그 라인의 색상이 바뀌게끔 해준 거 있었잖아요. 빙글 가운데서 도는 거, 회전하는 거. 그거 만드는 것처럼 얘도 똑같이 그 요 트랙 매트라는 부분을 사용을 할 건데요. 지금 이 쉐입 레이어 얘를 여기 글씨 안에 보이게끔, 이 검은색 글씨 안에 보이게끔 해줄 겁니다. 그래서 이 트랙 매트를 자, Luma Inverted Matte. 자, Luma Matte는요, 화이트 부분에 보여지는 거고 검은색 부분에 안 보이는 거예요. 블랙 부분에. 그러니까 반대로 인버티드 매트를 해주게 되면 블랙에 보이는 거고 화이트에 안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눌러주시면 요렇게, 자, 글씨 써지는 거 한번 볼게요. 이렇게 글씨 써져요. 이런 식으로 캘리그라피 글씨 모양 그대로 글씨를 써, 쓸 수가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자, 요거 자음, 첫 번째 것 자음 하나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 자음. 자, 요렇게 이제 디귿자 써지는 거 같이 좀 진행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요거를 작업을 할 때는 그냥 다른 거 이제 건드리지 마시고 여기 위에 소스 이미지 눈을 켜주시고 얘는 삼십 퍼센트 정도로 다시 줄입니다. 그리고 뭐 건드리지 않으셔도 돼요. 그 다음은 어 잠시만요. 얘도 같이 삼십 퍼센트가 돼서, 자, 요거 여기 레이어를 선택하는 게 아니고 이 소스 레이어 선택하는 게 아니고요. 쉐입 레이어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Shape layer. Shape layer에다 계속 진행을 해줄 거예요. 자, 펜 툴로 펜 툴로 이번에는 여기 모음 위에다가 여기 위에다가 진행을 해줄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네모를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여기에. 여기에 네모 그려주신 다음에 얘가 여기까지 쭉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꺾여서 들어가기 때문에 요 부분, 요 부분도 딱 깔끔하게 이렇게 좀 넣어주면 좋으니까 자, 진행해 보겠습니다. 얘도 똑같이 쉐입 이 번 여기 패스 안에 지금 현재 십구 프레임입니다. 제 거 십구 프레임, 아니 십구 프레임이 아니라 마지막 프레임, 요거 디귿자가 써지는 마지막 프레임 십팔 프레임에 path toggle 눌러주시고 toggle 눌러주시고 자, 삼 프레임 뒤로 갑니다. 삼 프레임. 그 다음에 여기 점을, 점을 선택을 하려면 여기 디귿자의 동그라미 점을 한번 선택했다가 다시 선택을 해주셔도 되고요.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로 내가 원하는 점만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요거 그리고 나서 점을 이동시켜 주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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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시켜 주시고, 아니면 얘는 여기까지만 와도 되겠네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점을 또 추가로 찍어서 찍고, 자, 페이지 다운 세 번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자, 요렇게 갈 건데요. 이렇게 조금 더 안쪽으로 맞춰 주겠습니다. 여기 치고 들어가시면 안 돼요. 여기는 자, 이렇게 놓고 점을 추가, 페이지 다운 삼, 세 번, 페이지 다운 세 번 눌러주시고 얘 이동해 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이것도 여기 글씨가 이렇게 써집니다. 이런 식으로. 자, 획이 나아가는 방향 위쪽에 시작하는 쪽에다가 도형을 그려주시고, 도형을 그려주시고, 그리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백 퍼센트로 진행이 되면, 백 퍼센트 하고 눈을 꺼주시면, 자, 다라는 글씨가 이렇게 써지게 되죠.
이렇게. 자, 여기 이제 다까지 써줬고요. 이번엔 밑에 이응 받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응 받침. 이응 받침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 또 이것도 괜찮게 타이밍이, 아, 타이밍이라기보다 모양이 괜찮게 여기 밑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 쉐입 이 번으로 계속 이어져서 들어갈 겁니다. 쉐입 이 번으로. 여기 패스 요거 선택해 주시고 패스 선택해 toggle을 지우시면 안 돼요. 자, 아, 그냥 쉐입 이 번만 선택하겠습니다. 쉐입 이 번. 그 다음에 pen tool로, pen tool로 여기 점을 선택을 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점이 보이니까, 자, 여기서 진행할게요. 여기 점을 추가로 합니다. 아니면 여기 안쪽에다가 넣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점을 추가로 한 다음에 삼 프레임 뒤로 가서 그리고 점을 옮겨주세요. 이렇게. 얘도 이렇게. 자, 요 원을 쉽게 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점을 하나 더 추가를 하고 이렇게 삼 프레임 뒤로 가서 얘를 이 점은 가운데다 가운데다 이렇게 배치. 아, 가운데 하면은 여기 좀 튀어나오니까 약간 좀 이쪽으로 이렇게 좀 잡아주시고 얘를 자, 이쪽 한 아홉 시 방향 잡아줍니다. 그리고 점, 여기만 점을 하나 추가해 주는 거예요. 여기만. 여기만. 자, 삼 프레임 뒤로 가서 얘를 여섯 시 방향까지 내려주시고요. 여섯 시 조금 넘었네요. 자, 그 다음에 점 추가하고 세 시 방향 가서, 아니, 삼 프레임 뒤로 가서 이번에는 세 시 방향. 그리고 이제 마지막 또 삼 프레임 뒤로 가서 자, 여기 끝까지 채워주시면 돼요. 요렇게. 그러면은 자, 요거 이제 한번 된 거 볼게요. 다시 백 퍼센트 주고 눈을 꺼주고 플레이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죠? 당이라는 글씨가 써지게 되죠.
이번에는 자, 두 번째 글씨 들어가겠습니다. 자, 똑같이 이제 마지막 키프레임 위치에다가 인디케이터 위치 해주시고요. 그리고 요 쉐입 레이어 일 번 요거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펜 툴로 여기 시옷에 여기 위쪽에다가 이렇게 도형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바, 방법은 똑같아요. 여기 쉐입 레이어 삼, 아, 쉐입 삼 번 패스에 toggle을 눌러주신 다음에 toggle 눌러주시고, 자, 요 점 선택해 주셔야겠죠? 그리고 페이지 다운을 세 번 눌러서 점을 이동합니다. 자, 요거는 조금 많이 확대를 해서 봐야 되겠네요. 글씨가 얇아서. 자, 그리고 또 점 추가합니다. 삼 프레임 뒤로 가서 점을 이동시켜 주시면 되죠. 여기 겹쳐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처음에는 다 안 보이는 부분이니까 animation이 들어간 상태에서 겹쳐 보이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데, 처음부터 글씨하고 도형이 겹쳐져 있으면은 처음에 이제 그런 이제 점이나 찌꺼기나 이런 것들이 좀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여기 점을 추가해 주시고요. 양쪽으로 삼 프레임 뒤로 가서 점을 이동시킵니다. 또 점 추가, 삼 프레임 뒤에 점 이동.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시옷이 써지는 motion이 만들어지죠.
자, 계속 진행합니다. 똑같이 여기다가 또 pen tool로 지금 현재 shape layer 요거 하나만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shape layer가 여러 개 생기면 안 됩니다. 뭐 맞춰줄 수는 있지만 그래도 그냥 하나에다가 계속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번에 이 부분 똑같이 이렇게 네모 해주시고요. 자, 얘는 육 프레임 뒤로 가겠습니다. 육 프레임 뒤로. 자, toggle 눌러주시고 바로 page down 여섯 번. 그 다음에 이 점을 내려주시면 돼요. 얘는 그냥 직선이니까. 자, 여기까지 내릴게요. 여기 니은 받침 위에까지. 자, 내려주시고 요거 내려주시고 여기에 점을 추가해 주신 다음에 page down 세 번, 점 이동입니다. 그리고 점 추가, page down 세 번, 그리고 점 추가, page down 세 번, 이렇게 점 추가해 주시고 page down 세 번 이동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신이라는 글씨까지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한번 모양 보시면은 이렇게 당신이라는 글씨가 써지게 됩니다. 이런 얇은 글씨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폭죽 motion을 할 때 사용을 했었던 기능이 있어요. 라인을 그리고 trim path라는 기능을 줘서 라인이 생성됐다가 사라지게 하는 기능 저희 사용을 했었죠. 그죠? 그 부분, 그 기능을 이제 여기다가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pen tool로, pen tool로 그냥 라인을 요거를 그대로 이렇게 따서 그려줍니다. 이렇게 얘도 여기 끝까지 가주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여기, 여기는 그냥 포인트 찍어도 될 것 같아요. 포인트 찍고 다시 이쪽으로 가서 둥글게 잡아서 자, 요런 모양으로 먼저 라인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이거 그대로 그리고 나서 여기 shape 레이, shape 안에 이제 stroke 보시면 저희가 round, round cap으로 바꿔주기는 했었어요. 그죠? 여기 라인 끄트머리가 둥글게, 근데 코너 여기 커브 꺾이는 부분 여기도 같이 라인 join 부분을 round join으로 해주시게 되면요, 여기 부분도 이렇게 둥글게 잡힙니다. 꺾이는 부분도 꺾이는 부분이 잡혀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얘한테 요 shape layer, shape 십오 번에다가 지금 제 거 shape 십오 번에다가 trim path를 넣어주시고 trim path를 영으로 갔다가 영에서 백으로 가는 motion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지금 한 좀 기니까 삼, 육, 구, 십이, 십오, 팔, 이십일 정도까지 가면 되겠네요. 이십일. 그러면은 삼십육이니까 육 프레임 되겠죠. 육 초 육 프레임. 여기 가서 백 퍼센트 이렇게. 그럼 글씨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게 있어요. 요 부분. 요 부분이 지금 치고 들어갑니다. 그죠? 여기 이 부분을 치고 들어가. 여기를 건드리면 안 되는데 요 부분을 이제 건드리면 안 돼요. 근데 얘가 이제 치고 들어가니까 이걸 어떻게 해주느냐, 라인 위치를 좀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여기 자, 이 점을 움직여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주시게 되면은 이동을 좀 시켜 주시면 얘가 여기 이렇게 치고 여기서 들어가는데 얘가 또 여기가 안 나와요. 그죠? 여기를 놓치고 가니까 점을 하나 추가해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내려올 때 여기서 이렇게 안으로, 안으로 침범하지 않는 상태로 와서 돌아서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서 또 침범을 해요. 요 점만 위치를 좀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여기서는 괜찮은 것 같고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요것도 똑같이 똑같이 요걸로 봤을 때 이걸로 봤을 때 플레이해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 요 보라색 부분, 보라색 부분이 다 요걸로 써진 거예요. 그죠?
저 위치만 조금 조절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 스트로크 같은 경우는 굵기가, 굵기를 최대 굵기까지 해줄 수가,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굵기가, 최대 굵기가. 그래서 저 당자라든지 꿈이라든지 저런 부분에서도 어느 정도 넣어줄 수는 있지만, 어, 침범하는 범위가 또 생겨버리기 때문에 어느 부분은 이렇게 도형으로 생성되는 방법, 어느 부위는 이런 얇은 것들은 이렇게 트림 패스 기능을 사용을 해서 만들어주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적절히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색상 똑같이 만약에 요, 요 부분이니까 요거 여기 십오 번, 십오 번 선택해서 여기 스트로크 색상 있죠? 이것만 여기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색깔 똑같이 들어가니까. 자, 십사 번도 마찬가지겠죠. 십사 번도 색깔을 요걸로, 십삼 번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색깔이 바뀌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십일 번, 십이 번이었네요. 이렇게. 그러면은 색상을 이렇게 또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